자, 여러분들 53페이지 12번 논리 지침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어떻게 푼다고요? 그렇죠. 밑줄 쳐져 있는 부분부터 확인하시고 앞뒤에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클 하드트와 안토니오 네그리가 설명한 것처럼 우리들은 transitioned, 변화했습니다. From A to B, A에서 B로 변화했는데 여러분들 까먹지 마세요. 이 A와 B는 정역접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긴 해요. 사회예요. 사회 속에서 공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 속에 사회가 공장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에는요. 자, 이거에서 변화했다고 합니다. 정반대로 가셔야 되겠죠? 자, 공장화된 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이 공장화된 사회 속에서 전체 사회가 무슨 역할을 한다? 아이고. 자, 공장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사회가 공장이고 공장이 사회가 되어버렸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사회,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여가 시간, 뭐 레저 아니면 삶이라는 게 사회 속에서 이루어지고 여기는 일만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으면 이제는 일과 자, 삶이 하나로 연결돼 버렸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네요. 자, 1번 공장들이 사회에서 필요되어지는 것보다 덜 생산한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공장들이 가장 오염을 많이 시키는 것들 중에 하나였다. 이건 네 생각이고요. 자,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이라는 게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주된 힘이다. 이것도 네 생각이고요. 자, 4번. 개인들은 일터에서만 일을 했어야 됩니다. 즉, 이때 일터가 공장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사회 속에 공장이 딱 속해서 부분만 있었기 때문에 일할 때는 공장에서만 했으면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럼 현재는 일과 삶이 하나가 됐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네요. 자, 5번. 자, 부분들이 더 중요합니다. 전체 기계보다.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위에 무슨 얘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회사들은 자, 자주 요구합니다. 그들의 일꾼들에게 요구하죠. 다른 수준과 다른 일을 할 때 얼마나 회사에 붙어있고 회사에 헌신하는지에 대한 다른 수준과 그 다음에 그 일의 질을 다른 형태, 낮은, 높은 단계를 원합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옛날과는 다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과거 시기에는요, 일하던 사람들이 기계처럼 대우됐었습니다. 하지만 일하는 사람들의 개인의 삶, 자, 이거 어디에 놓여있다? 개인의 삶은 일하는 사람들이 여가 시간을 가질 때 그들의 개인의 삶이 존재했는데, 자, 그 사람들의 열정, 그 사람들의 믿음, 이 여가 시간에 일꾼들이 가졌었던 믿음이나 종교나 아니면 여가 활동이라는 것은 완전하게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Largely, 거의가 되겠죠. 자, 과거에는 그럼 뭐예요? 일과 여가가 분리가 돼 있었다 이거예요. 하지만 일터에서 과거 일꾼들은 뭐였다? 안타깝게도 기계 취급당했습니다.
정반대로 가죠. 자, nowadays but 여기 나왔던 early와 반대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 일꾼들은요, 자주 보다 많은 실질적인 노동을 기여하게 됩니다. 현재 일꾼들은요, 요구되어집니다. 혁신을 만들어내라, 선택해라, 그리고 보다 더 효율적으로 팀으로서 일을 해라. 여러 가지의 요구사항을 받게 됩니다. 즉, 정반대로 현재에서 자, 일터에서는 힘이 일꾼들의 힘이 늘긴 했지만 문제가 그 결과적으로 현재 일꾼들은 더 이상 일을 떠나지 못합니다. 그들이 집에 갔을 때도 일을 떠나지 못합니다. 집에서도 여가를 즐기는 게 아니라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신에 계속해서 어떻게 하게 됩니까? 어느 수준의 끊임없는 일을 하게 됩니다. 집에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연결되게 되고 아니면 이메일을 통해서 연결되게 되고 전화를 통해서 연결되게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사실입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이죠. 오늘날의 일꾼들이 계속해서 요청받습니다. 뭐 해라? 종합적으로 기여해라. 뭐에? 물건 생산과 서비스를 생산해내는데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다 합쳐서 일터에 있든 집에서 있든 기여를 해라. 이러한 사실이 어떻게 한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사회적인 이 fabric이라는 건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사회 구조를 다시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회 구조냐면 이건 사회를 받아줍니다. 어떤 사회예요? 자, 이거 대중과 개인의 공간을 구별하던 이 사회에서 사회 구조를 뭐로 바꿨냐면 대중과 개인의 공간이라는 건 즉 일터에 나갔을 때 공간과 집에 왔을 때 개인의 공간이 과거에는 완전하게 일과 집이 분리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그 공간, 그 관계의 개념이 어떻게 바뀌었냐? 연결고리 그리고 이 장점들. 자, 네트워크 연결고리죠. 연결고리, 관계의 연결고리와 그 다음에 관계의 연결고리가 제공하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 연결고리, 인간들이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연결된 그 연결의 장점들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하나의 조직을 만들어내고 모든 걸 연결해버리는 힘의 역할을 해버립니다. 대다수의 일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람과 사람들이 연결돼 있어서 일과 public life와 private life가 짬뽕이 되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public과 private life가 아주 쉽사리 연락 가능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제공하는 장점도 있긴 한데 그게 모든 개인들을 하나로 묶어버려서 일터에서 떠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 사회는 변화했습니다. 뭐다? 과거에는 일과 그 다음에 삶이 구별됐었는데 지금은 일이 삶이요, 삶이 일이 된 상황이다 이겁니다. 자, 이 질문. 기술의 혁신이 오히려 사람들을 일에서부터 해방시켜 준 게 아니라 일에 더 속박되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기술 혁신의 역설이 되겠습니다. 내용 정리해 주세요.